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의지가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살아가는 삶의 상황은 다 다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이 그 모습과 그 자리를 통하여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의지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 믿음으로 신뢰하며 걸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브넬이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왕도 아니고 장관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실제적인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북쪽 왕이었던 이스보셋조차도 그렇게 쉽게 이 아브넬을 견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아브넬이 가지고 있는 태도가 무엇이냐면 전체 이스라엘 북쪽과 남쪽을 통일하여서 하나가 되는 나라를 꿈꾸고 이 사람에게는 그럴 만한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다른 어떤 반역자들처럼 이스보셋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북쪽에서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그대로 행사할 수 있도록 이스보셋을 보존하면서 그 나라가 하나 되어지는 과정을 거치게 되어집니다. 과연 아브넬의 의도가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의 말들 속에 두 번이나 반복되어지는 흥미로운 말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진실을 알지 못하는 질문이 던져졌을 때 아브넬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이 나라가 다윗에게 주어질 거다라고 앞에서 이스보셋을 향하여 화를 내며 말했던 적이 있고, 오늘 18절에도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라는 말로 그의 어떤 말, 마음속에 하나님의 이야기가 진행되어지고 있음을 그는 계속 부여잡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과연 그의 태도가 다 옳은지 그의 태도가 다 마땅한지는 참 판단하기 쉽지 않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참 자기의 힘을 행사함으로 말미암아 질서를 어지럽히는 사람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아브넬이건 이스보셋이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가 진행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흥미로운 것은 그렇게 북쪽을 다윗에게 주려고 할 때 이 연락을 받고 다윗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좋다, 내가 그렇게 하겠다, 한 가지 조건만 받아주라. 뭡니까? 예전에 내 부인이었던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와라. 그러면 내가 이 계약에 합의하겠다.
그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이미 바후림에게 결혼을 했습니다. 발디엘에게 결혼을 했어요. 사울이 줬거든요. 그 발디엘에게서 다시 미갈을 데려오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스보셋입니다. 이게 아브넬이 아니라 이스보셋이에요. 뭔가 지금 어떤 역학관계가 이 북쪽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정확하게 다 해석하지 못하는 자리들이 이처럼 존재합니다. 힘 있는 자가 흔들어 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알 수 없는 이야기들이 그 가운데 등장하기도 하는데, 분명한 것은 아브넬이 지금 온 나라를 다윗에게 맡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힘의 논리입니다. 두 번째는 다윗이 미갈을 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미갈은 이미 발디엘에게 가서 결혼을 하였고 힘에 의하여 이 가정이 찢어지면서 미갈이 다윗 쪽으로 갈 때 얼마나 이 남편이 부인을 사랑했는지 계속 쫓아가다가 아브넬이 야, 빨리 돌아가 한마디 하니까 힘에 눌려서 돌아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 모든 일들이 왜 미갈을 원하느냐라는 한 가지 질문에 포함되게 돼요. 당연히 다윗이 미갈을 너무 사랑해서 그랬겠지요. 하면 좋을 텐데 <laughs> 과연 그럴까라는 마음이 드는 것이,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 것은 다윗 초창기 시절에 표현되어져 있어요. 근데 다윗을 향한 미갈의 마음은, 미갈을 향한 다윗의 마음은 한 번도 표현되질 않습니다. 오히려 그 다음에 가보면 다윗이 이제 언약궤가 들어와서 춤을 출 때 미갈이 비웃죠. 무슨 가장 낮은 저 계집종 앞에서 이렇게 몸을 다 보이고 춤을 추십니까? 그랬더니 다윗이 나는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은, 하나님이 나를 주권자로 세웠는데 내가 더 낮아질 수도 있다 그러며 기뻐하는데, 그때 하나님이 미갈에게 자식을 주지 않았다 그랬어요. 두 사람 사이가 소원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다윗은 왜 미갈을 데려오라고 할까요? 한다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게 미갈은 사울의 딸입니다. 자기가 한 나라를 통치하려고 할 때 북쪽의 정통성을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사울의 딸과 같이 사는 것입니다.
어떤 그런 이유 속에서 지금 다윗은 미갈을 달라고 말합니다. 내가 한 나라를 이룰 때 북쪽에도 지지해줄 떳떳한 그러한 정통성, 명분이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라를 세우는데 뭐 꼭 그런 정통성이나 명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는 아브넬의 힘이, 두 번째는 그 나라의 정통성과 명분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아브넬은 북쪽 나라를 그대로 다윗에게 주어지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오늘 17절부터 그대로 이어지는데, 아브넬은 이 이야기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가서 이스라엘의 대표들이죠, 북쪽의 대표들과 지금 다윗을 우리의 임금으로 세우길 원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동시에 다윗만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질 수 있다. 사울은 못했거든요. 다윗만이 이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는 이제 그 모든 약속을 가지고 내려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그러고는 이제 마지막 모든 일들이 협약식이 남게 되었습니다. 나라가 하나 되어지는 다윗의 왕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에 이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21절인데요. 한 번만 읽겠습니다. 마지막을 한번 주의해서 보세요. 시작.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아멘. 이 나라가 하나 되려고 하는 계획 속에 마지막 요소가 무엇이냐면 샬롬입니다. 여기에 갑자기 아브넬이 샬롬으로 가는 거예요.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다윗과 아브넬 사이의 모습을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비춰주시는데 그건 샬롬입니다. 샬롬은 기본적인 평화죠. 그런데 여기에서 샬롬은 존중입니다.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참 힘도 있고 또 서로 필요한 일들도 있습니다. 아브넬의 힘이나 미갈의 서로 필요한 어떤 정치적인 역학관계나, 그런데 이 이야기의 마지막은 샬롬, 존중으로 끝이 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 뭐가 필요하냐 묻는다면 다윗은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힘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나라가 무너지지 않는다. 그 힘이 아마 좋은 재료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비전이 있어야 된다. 같은 비전으로 하나 되어져서 서로가 같은 마음으로 걸어가야 될 거다. 아마 그것도 필요하다고 얘기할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핵심을 꼽으라고 한다면 샬롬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즉 그 안에 대적이든 지나간 삶의 어떤 스토리가 있든 간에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존중과 존경의 마음이 서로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세계에 아마 하나님도 세상의 힘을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일하고 우리가 벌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들을 하나님이 기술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런저런 모습으로 하나된 마음, 아니면 서로가 연합하여 세워질 수 있는 어떤 관계 속에서의 공통분모를 만들어서 서로가 하나 되게 하시는 일들을 하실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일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거예요. 저는 나라의 정치도 하나님이 사용하신다고 믿습니다. 때로는 내가 마음에 맞는 대통령이 세워지고 안 맞는 대통령이 세워지기도 하지만 저는 하나님이 안 맞는 대통령 그보다 더 크시다고 믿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국회의원보다 하나님 더 크시다고 믿습니다. 충분히 마음에 안 드는 그 사람을 하나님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는 믿어요. 저는 다른 종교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여서 그들을 세워간다고 믿습니다. 선교지에 사역하셨던 목사님 이야기를 듣는데 확인이 되었어요. 선교사님은 밀림으로 사역을 떠났는데 사모님 혼자 남겨져 있어요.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애가 너무 아파 뒤로 넘어가는데 차도 없고 아무것도 도움받을 길이 없는데 누구 도움을 받겠어요? 옆집 무슬림 도움 받는 거예요. 옆집 무슬림 도움 받는 거예요. 그 무슬림 애기 엄마가 차를 태워가지고 우리 선교사님 자녀를 병원에 데려다 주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 안 하겠어요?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사용하십니다. 저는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한테 크게 들려지면 좋겠어요. 저는 아브넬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의 힘이 분명히 하나님이 사용하는 통로로 초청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결국 사용되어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다윗의 마음이 진짜 이래도 되나? 뭔가 사랑해서 만나야지 나라를 이루어 가는데 한 사람을 이렇게 이용해도 되느냐 묻는다면 잘 모르겠어요. 때로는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만나기도 하지만 그 마음이 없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 만남은 안 해야 되는 겁니까? 묻는다면 꼭 그래야 될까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사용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이 꼭 분명하게 얘기하고 싶은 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샬롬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하여, 심지어 이 땅을 향하여 존중과 존경의 마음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뭐를 대할 때? 힘을 만날 때, 뭐를 대할 때, 정치적인 이용당함이 있을 때, 그래도 우리는 존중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일터에서 상사를 향하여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곳에 일하는 동안에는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함께하는 가족들에게 존중의 마음을 기본적으로 가져야 돼요. 여러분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꼭 존중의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건 절대적으로 중요한 이야기예요. 제가 권면 드리는데 목사님 앞에서 남편 흉보지 마세요. 목사님, 우리 남편이요, 이런 인간이에요. 그러기나 해봐라. 왜 그럴까요? 사실 그냥 두런두런 얘기하다 보면 우리는 좋지 않은 걸 많이 얘기하게 돼요. 참 그런 게 많아요. 그런데 우리 안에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존중이 있어야 돼요. 누구에게도, 그렇지 못할 사람에게도 존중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다윗 왕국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표현하신 한 가지는 아브넬이 평안히 돌아가니라. 즉 아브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한 가지가 있다면 존중과 존경, 그 안에 필요도 있고 그 안에 서로의 어떠한 그 연대도 있고 그 많은 것이 있지만 하나님이 이 땅을 세워나가는 것은 존중의 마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의지가 이루어지는 삶의 통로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세워갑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존중과 존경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싶다고 한다면 가장 필요한 것이 사무엘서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한 가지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채움받는 것, 내 안에 성령으로 가득한 것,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는 것. 그럴 때에 그 나라는 그 기름 부은 왕을 인하여 샬롬의 자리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가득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가 누구를 만나더라도 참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는 은혜로 우리를 세워가는 그 자리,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바로 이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